왔어요. 자, 먹이고. 자, 끌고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갔다. 자, 왔어. 온다. 사이즈 좋아요. 오. 사이즈 괜찮아요. 입질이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좀 많이 먹여줬거든요. 입질이 되게 예민해. 천천히 이게 봐봐요. 입질이 예민해. 살짝 여기 끝에만 걸렸어. 그쵸? 그래도 물고기 되게 따뜻하네. 저기 깊은가 봐요. 그래도 한 수 나왔습니다. 3자 중반 배스 얼스.
아, 나이스. <laughs> 얼베, 얼베. 얼베가 물어주네, 얼베. 얼베. 얼베 한 수 했습니다, 얼베. 얼베. 아, 진짜. 나 여태까지 영상 찍고 있었는지 알았는데 안 찍고 있었어요. 아, 진짜. 아, 지금 엄청 많이 잡았는데, 아. 아, 진짜. 지금 완전 재미나게 낚시하고 있었는데, 아, 영상 안 찍고 있었어. 아, 너무 아쉽다. 아, 진짜. 아, 연속 4히트 했는데 4히트. 아, 진짜. 추, 아, 너무 억울해요. 연속으로 4히트 하고 있었는데. 아, 영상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찍혔어. 아, 억울해. 여기 있나? 여기 앞에가 좀 깊더라고요. 배스가 여기에는 딱 붙기가 좋아. 깊어서. 내가 보니까 여기 있는 배스들은 많이 안 잡혀봤어. 순진한 애들이야. 딱 긁다가 오면은 뻑뻑 쳐요. 아, 끝났나 봐. 아.
오! 오, 사이즈 좋아. 이번에 배스가. 오. 오. 이번에는 얼스! 얼스 배스. 오, 여기 사이즈 좋은데, 여기? 괜찮은데, 여기? 오. 오, 한수 또 나왔습니다. 얼스! 아, 낚시는 이런 재미로 해야죠. 자, 사사사사사 올 때, 저 풀 같은 데 딱 건너올 때 나와서 탁 물어줘야 하는데. 와, 오늘 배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아, 너무 덥다. 10시도 아직 안 됐는데.